자, 앞에 그 FAT 이 급 설명하다가 제가 깜빡하고서는 뒷부분에 그 회계정보분석 무려 팔 점짜리가 있는데 제가 요거를 깜빡하고 넘어갔어요. 자, 여러분들 그 재무상태표를 조회하셔서요. 당좌 비율을 갖다가 문제 한번 읽어보고서 설명해 볼게요. 당좌 비율은 유동자산 중 현금화할 수 있는 당좌자산으로 단기 채무를 충당할 수 있는 정도를 나타내는 비율이다 그랬었고요. 자, 이거 단기 게 아니라 전기말의 당좌 비율을 계산해 달라고 얘기를 하네요. 전기말의 당좌 비율을 계산해 달라고 하는 이유는 그거는 앞에 연결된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별도의 문제로 여러분이 당좌 비율을 이해를 하는지를 갖다가 물어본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재무상태표 조회를 하시게 되면 지금 당좌자산의 전기가요. 전기거 당좌자산 금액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조회를 해보세요. 당좌자산을 조회해 보시게 되면 전기거요. 금액이 사억 천육백삼십만 원 이렇게 나와 있죠. 요거에다가 음, 자, 얘가 지금 분자로 되어 있고 분모는 유동부채가 얼마냐고 나와 있는데 유동부채 저기 조회해 보시게 되면 일억 팔천백육십만 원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죠. 자, 그러면 계산기를 한번 눌러서 직접 계산해 보세요. 여기 음, 사백십육 나누기 백팔십일 이렇게 보세요. 사백십육 나누기 백팔십일 하고 퍼센티지를 누르면 백분율로 계산이 된단 말이죠. 음, 백만 단위로 해도 아마 큰 숫자 차이는 금방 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이백이십구 정도 나오죠? 그러면 일 번이 답이겠네. 금방 아실 수 있겠죠? 어, 계산기 뭐 다 두들겨서 끝까지 입력하지 않아도 되는데 지금 보기에 보시게 되면 이백이십구 퍼센트, 이백육십사 퍼센트, 이백칠십 퍼센트 차이가 상당히 크게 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앞에 이 세 자리만 이렇게 나누기 하셔더라도 음, 여기 퍼센테이지로 비율 구하시는 데는 시간 뭐 금액이, 어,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게 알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해당되는 답은, 어, 이백이십구 퍼센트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재무상태표에서 부채 비율을 물어보고 있어요. 그럼 또 똑같이 부채 비율을 물어, 물어보고 있으니 여기 <coughs> 부채 총계, 부채 총계가 음, 분자가 되겠죠. 부채 총계, 얘도 마찬가지로 전기말거 물어보고 있어요. 얘는 다음번 시험에서도 비슷하게 전기말거 물어볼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지금 단기 거는 뭔가에 의해서 금액이 달라져 있기 때문에 틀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서, 어, 연계되지 않은 문제로 좀 시험 문제를 낸 거죠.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대로 부채는 총계가 일억 팔천백육십만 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는 자본총계라고 나와 있죠. 자본총계는 얼마가 되어 있습니까? 삼억 이천사백칠십만 원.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백팔십일을 삼백이십사로 나눠주세요. 어, 백팔십일 나누기 삼백이십사 퍼센티지하면 오십구 퍼센트 정도 나오겠네요. 오십오 점 팔 나왔는데, 아니 오십오 점 팔 몇. 그러면 음, 보통 이 번이 답이 되겠네요. 이거는 오십오 점 팔 아니면 오십육 정도 나올 텐데, 어, 이 번이 답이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시면, 음, 됐지 않으실까 싶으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음, 여기 우리 재무제표에 대해서, 어, 회계정보 분석하는 문제 사 점도 해봤는데, 지금 이 해당되는 공식에 그 해당되는 금액을 어떻게 찾느냐 그거만 알면 되는 것이지, 여러분이 재무, <clears throat> 재무비율 분석에 대해서 이걸 갖다가 물어보거나 등등 하지 않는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문제가 앞으로 계속 나-, 어, 한동안은 나올 테니까요. 여기 당좌 비율이 뭘 뜻하는지, 그래서 유동자산 중에 현금화할 수 있는 당좌 자산으로 단기 채무를 충당할 수 있는 정도를 나타내는 비율이다. 이렇게 기억하라고 그랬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채 비율은, 부채 비율은 타인 자본 의존도를 표시한다. 기업의 건전성 정도를 표현하는 지-, 지표다. 이런 정도는 그냥 한번 봐두시면서 잘 이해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진짜로, 어, FAT 이 급 기출문제 설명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아이고.